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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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중국 황산의 장관을 뒤로 하고 합비의 번화가로 향했다. 골목길을 따라 들어서니 추석을 맞아 꽃단장을 한 현지인들이 행렬을 이루며 지나간다. 그들의 웃음과 발걸음 속에서 잠시 그들의 명절을 함께 느껴본다. 행렬을 따라 걷다 마주친 곳, 한도 숯불구이집 입구에는 말린 송이버섯, 목이버섯, 대추, 중국산 술이 소박하게 진열되어 있고 십오 년 동안 중국인들 사이에서 굳굳이 자리를 지켜온 한국 식당이다. 여러 번의 중국 여행에서 본토의 음식을 즐겨왔지만 이번 여행의 음식은 달랐다. 모든 음식이 기름에 절여지고 두반장에 버무려져 짜고 쓰기까지 했다. 해외여행의 긴장과 피로가 몸과 마음을 짓눌러 갈쯤 그곳에서 마주한 김치찌개 한 그릇, 뜨거운 국물 한 숟가락이 온몸의 긴장을 풀어주었다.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다. 이것이 고향의 맛일까? 낯선 도시 한복판에서 마음의 평온이 찾아왔다. 한도 숯불구이의 삼겹살은 마치 진짜 돼지고기의 원조 맛 같았다. 향수와 그리움이 함께 올라왔다. 주인이 직접 하우스에서 재배한 상추는 한국인의 넉넉한 인심처럼 무한으로 내어주었고, 이번 여행에서 좋아하는 공심채를 먹지 못한 아쉬움도 그 상추 한 바구니가 모두 덮어주었다. 합비의 한도 숯불구이 십오 년 동안 이방의 땅에서 한국의 맛을 지켜온 그곳에서 나는 김치찌개 한 그릇의 고향의 온기를 다시 만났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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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